자, 힘내. 자면 안 돼. 자, 정신 차리자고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자, 1교시 수학 수업 잘 들으려면 지금부터 정신 차려야 된다. 자, 내일 이제 모레 지나고 주말 지나고 다음 주 몇 요일? 화요일이 이제 드디어 6월 모의고사입니다. 6월 모의고사가 이제 며칠 앞으로 다가왔는데, 사나흘 앞으로 다가왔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최대한 집중해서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재수생이 아침 훈련은 한 문장, 수능특강 283쪽에 나와 있는, 283에 나와 있는 독서 한 문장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음의 정의와 같은 윤리적 판단은 이라고 했는데, 윤리적 판단이라고 하는 게 뭐죠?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 아마 거짓말을 하는 것은 나쁘다. 정직한 것은 좋다. 좋다 나쁘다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죠? 최근에 인기 가수 중에서 김모 씨 있죠? 음주운전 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대신 운전석에 앉혔다 해가지고 말썽이 났던 사람 있잖아요. 계속 부인하다가 부정하다가 소주 3병을 먹었다라고 들통난 그분의 사례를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음주운전은 나쁜 거야, 좋은 거야? 나쁜 거죠? 우리가 판단을 하잖아요. 나쁘다, 옳지 않다. 그런 윤리적 판단은 추론이나 경험이 아니라 뭐라고? 직관에 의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경험에 의해서 한다라고 하면 이런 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은 자연주의 윤리학이다라고 얘기해요. 자연주의 윤리학. 경험을 해보면 알 수 있다. 우리가 경험해보면은 정직한 건 좋은 거고, 그리고 거짓말하는 것은 나쁜 것이다라는 것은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잖아요. 그쵸? 이번에 우리 그 큰 경험 하나 한 거잖아. 그치? 근데 이제 이 사람은 경험도 아니고 그 다음에 추론도 아니고 직관에 의해서 가능하다고 하고 있거든. 그래서 칠판에다가 적어볼 거예요. 이 무어라는 사람 여기다 써놓을게. 무어. 무어라는 사람은 자, A는 B다라고 말하려면은 A에 속하는 B를 이렇게 분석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 분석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라고 이제 논리를 전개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추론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를 말하기 위해서 경험 말고 추론하는 게 아니라 직관적으로. 거짓말하는 거는 뭐 증명할 필요가 없잖아. 거짓말하는 건 좋지 않은 거잖아. 정직한 건 좋은 거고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는 거거든. 음주운전을 하면은 나쁜 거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잖아요. 무어는 그런 생각이거든요. 굳이 증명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건데, 근데 보통은 이제 증명이 필요한 추론이라고 전제를 하고 이제 접근을 하면은 A는 B다라고 말을 하려면은 예를 들어서 음주운전은 좋다 혹은 음주운전은 나쁘다라고 말을 하려면은 그 음주운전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 B라는 부분적인 요소로 쪼갤 수 있어야 된다. 즉 분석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지문 속의 사례를 봐봐. 그 지문 속의 사례를 보면 뭐라고 나왔어? 할머니가 만약에 A가 만약에 할머니야. 그럼 할머니는 B다라고 말하려면은 할머니는 여자다. 자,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는 말이지? 왜 할머니는 여자다가 참이라는 명제로 판단이 되냐? 왜 그래요? 할머니는 그 안에 구성 요소로서 뭘 가지고 있어? 여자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포하고 있다. 이런 도식으로 설명이 가능해야 돼. 근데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A는 좋음이라고 하는 규범적 속성이에요. 윤리적으로 타당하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으로서 규범적 속성인 좋음을 A라고 놓으면은 B가 자연적 속성, 자, 자연적 속성이라고 놓게 됐을 때 좋음이라고 하는 거는 자연적 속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분석 판단이 가능해야 되는 건데, 사실은 A를 더 이상 쪼갤 수 있어요, 없어요? 좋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 개념이기 때문에 뭐라고? 단순 개념이기 때문에 쪼갤 수가 없죠. 예를 들어서 빨강, 색깔을 나타내는 빨강 쪼갤 수 있어, 없어? 빨강 쪼갤 수 없죠. 그렇잖아요. 그 사례가 나와 있어. 노랑 쪼갤 수 있어? 없지. 좋음을 뭐 쪼갤 수 있나? 더 작은 단위로 쪼갤 수가 없잖아. 좋음을 어떻게 쪼갤 건데? 그치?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이 좋음이라고 하는 규범적 속성이라고 하는 거는 더 이상 쪼갤 수 없어서 이걸 서술부에 나오는 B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직관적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 이거지. 다시 말하면은 이 분석 판단이라고 하는 것은 뭐에 속하는 거야? 추론에 속하는 거야. 추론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도덕적으로 옳으냐 그르냐라고 하는 것을 판단할 때 기준이 되는 규범적 속성이 좋음이라고 하는 거는 직관적으로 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자, 오늘 수특독서 283쪽에 나와 있는 내용 한번 복습 한번 해보시고, 과연 김호중은 옳은 일을 했느냐 그른 일을 했느냐 판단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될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6평 이제 며칠 남았습니까? 사나흘 남았어. 딱 3일 남았어. 독서 뭐 해야 돼? 집토끼 1, 2 오늘도 실천해야 돼. 알겠지? 집토끼 잡고 6평 좋은 성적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오늘도. 알겠죠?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